네, 할렐루야. 네, 아, 네, 긴장되는 게 보이시나요? <laughs> 네, 아, 늘 긴장되는 자리인 것 같습니다. 어, 준비하고 준보, 준비를 해도 말, 말이 꼬이네요 벌써. 네, 준비하고 준비를 해도 어, 왜 이렇게 부족해 보이는지 어, 네, 잠을 쉽게 이루지를 못했습니다. 그래도 어, 하나님께서 은혜 부어주심 믿고 어, 믿음으로 어, 준비한 말씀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원래 오늘 본문은요, 어, 신명기 십일 장 전체인데 시간 관계상 칠 절까지만 봉독을 하였습니다. 말씀을 전하면서 이후 칠 절의 이후에 있는 본문도 조금씩 다루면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께서 잘 아시다시피 신명기는요, 모세가 출애굽 후세대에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을 들어가기 전에 전한 고별 설교입니다. 모세는 출애굽 후세대에게 가나안 땅에 들어가려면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즉 그 땅에서 지켜야 할 법들을 말하고 있는데요. 모세는 이것을 설교인데 마치 유언처럼 말하고 있습니다. 모세가 출애굽 후세대에게 설교하고 있는 시점을 현재로 본다면 오늘 본문인 십일 장에는 현재를 기준으로 해서 과거와 미래가 다 언급되고 있습니다. 음, 오늘 말씀을 통해서 어, 저희가 붙들어야 될 첫 번째 메시지는 이것입니다. 우리 다 같이 첫 번째 메시지 큰 소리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과거를 교훈 삼아 살아가는 오늘의 삶. 다시 한번요. 시작. 네, 우선 오늘 본문인 일 절에서 칠 절까지를 보면요, 모세는 과거의 이스라엘, 즉 출애굽 세대에게 행하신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이 절에 너희가 오늘날 기억할 것은 이라는 말씀인데요. 우리말 성경으로는 기억하다라는 단어로 번역되었는데 어, 히브리어로는 알다라는 단어로 쓰여졌습니다. 그렇다면 출애굽 후세대가 알아야 할 하나님께서 행하신 큰 일은 무엇이냐? 크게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삼 절과 사 절에서 나오는데요. 애굽의 열 가지 재앙과 홍해를 건넌 사건, 즉 출애굽 사건입니다. 모세는요, 하나님의 부르심과 명령에 순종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도 유월절을 지키라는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였습니다. 그 결과 열 가지 재앙 중에 마지막 재앙이었던 그 장자 재앙 때 애굽의 모든 장자들은 다 죽임을 당하였지만 이스라엘의 장자는 단 한 명도 죽임을 당하지 않고 모두 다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 이후에 결국 하나님께서 홍해 바다를 가르시는 것을 두 눈으로 보면서 애굽을 탈출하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큰 일을 보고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어, 두 번째는요, 육 절에 나오는 어, 사건인데요. 이 육 절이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이 일은 민수기 십육 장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고라의 반역 사건을 말하는데 어, 레위인 고라는 루벤 지파의 다단, 아비람과 함께 하나님께서 세우신 이스라엘의 지도자인 모세에게 반역을 합니다. 그 결과 성경의 표현에 의하면 땅이 입을 열어 고라와 다단과 아비람을 비롯하여서 그를 따르던 모든 사람들과 재물을 싹 다 삼켜버렸습니다. 민수기 십육 장 삼십삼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혹시 자막 있나요? 네, 없나요? 아, 네. 네, 제가 제가 안 드린 것 같습니다. 제가 읽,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들과 그의 모든 재물이 산채로 스올에 빠지며 땅이 그 위에 덮이니 그들이 회중 가운데서 망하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에게 반역, 즉, 즉 불순종했을 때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행하셨는지도 직접 두 눈으로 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신 큰 일 두 가지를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네, 피피티 네, 띄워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첫 번째 출애굽 사건입니다. 바다가 갈라졌어요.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께 순종하였고 그 순종의 결과로 축복과 은혜를 누렸 수, 누릴 수 있었던 것입니다. 두 번째 고라의 반역 사건을 보면 이번에는 바다가 아니라 땅이 입을 벌리고 땅이 갈라졌습니다. 근데 이거는 출애굽 사건과 반대의 사건입니다. 하나님께 순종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반역을 했고 불순종하였습니다. 그 결과 죽음과 저주가 임하게 되었습니다. 출애굽 세대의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하나님의 큰 일, 즉 바다가 갈라지고 땅을, 땅이 갈라지는 이 하나님의 역사를 두 눈으로 보고 경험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요구를 잘 지키고 순종하면 복과 은혜를 받고, 반대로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으면 저주와 멸망을 받는다는 것을 역사적 현장에서 이들은 경험하였습니다.
지금 모세의 설교를 듣고 있는 출애굽 후세대는 하나님의 큰 일을 직접 보고 경험하지는 못했지만 그들의 선배들이 경험한 이러한 역사적 사건을 통해 교훈을 얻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오늘을 살아가야 했던 것이었습니다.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위대한 일 행하심과 믿음의 선배들의 순종과 불순종까지 그 결과가 성경 말씀 그대로 기록되어 있고요. 살아계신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에게 성경 말씀을 통해 여전히 말씀하시고 교훈하시며 깨닫게 하고 계십니다. 축복과 은혜를 받는 인생을 살 것인지 아니면 그 반대의 인생을 살 것인지, 이것은 다른 것이 아닌 우리의 순종 여부에 달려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붙들어야 할 두 번째 메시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시작! 내일을 결정하는 오늘의 삶. 우리 한 번 더요. 시작! 네, 오늘 설교 본문인 신명기 십일 장을 구조적으로 좀 나누어 보면 여섯 단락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근데 이 여섯 단락을 나누는 기준이 있습니다. 그것은 계속해서 반복되어지는 하나님의 순종의 요구입니다. 여섯 단락의 중심의 말씀을 보면 어, 이렇게 나옵니다. 우리 피피티 전체 화면 좀 띄워주십시오. 글씨가 좀 작긴 한데 어, 저기 노란색 색깔 표시되어 있는 것들을 중점으로 보시면 처음에 보시, 지금 여기 보면 십팔 절 말씀이 지금 빠져 있는데요. 제가 실수로 안 드린 것 같아요. 내용은 동일합니다. 색깔 있는 모습 보시면 전부 다 하나님의 명령을 지킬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일 절 보면 항상 지키라. 팔 절 모든 명령을 지키라. 십삼 절 청종하고 섬기면. 이십이 절 이 모든 명령을 잘 지켜 행하여 그의 모든 도를 행하여. 그리고 이십삼 절 너희는 지켜 행할지니라. 그러니까 이 여섯 단락이 전부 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것에 대한 것을 기준으로 해서 나눠지고 있어요. 십일 절의 핵심 메시지인 거죠. 그런데요, 여기에 중요한 단어가 하나 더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오늘이라는 단어입니다. 네, 피피티는 넘겨주셔도 됩니다. 신명기 십일 장에만 오늘이라는 단어가 일곱 번이 나오는데 신명기 전체를 찾아보니까요, 오늘이라는 단어가 무려 칠십이 번이 나옵니다.
제가 궁금해서 영어로도 한번 찾아봤습니다. 영어로 today 또는 this day, 이렇게 오늘이라는 이런 표현이 몇 번 나오느냐? 칠십다섯 번이 나옵니다. 신명기에서 오늘을 강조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결국 이스라엘의 미래와 운명은 바로 오늘에 달려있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을 어떻게 살아가느냐, 즉 오늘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순종하느냐 그렇지 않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미래가 달라지고 결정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요, 자주 내일에 대해서, 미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요. 그런데 우리는 미래를 살아갈 수 없는 존재예요. 우리는 늘 현재를 살아가는 존재입니다. 사람은 결코 미래를 살 수 없습니다. 그리고 과거로 되돌아도 없습니다. 항상 현재만 살아갈 수 있는 게 바로 인간이라는 존재입니다. 그렇기에 순종은 미래가 아니라 바로 오늘, 오늘 해야 하는 것입니다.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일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 아니요 재앙이 아니니라. 아멘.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아멘. 네. 하나님은 우리에게 미래의 희망과 축복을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순종함으로 축복을 받을 것이냐, 아니면 그렇지 않을 것이냐, 우리는 바로 오늘 결단을 해야 할 것입니다. 음, 말씀의 결론을 맺으려고 합니다. 네, 아무래도 좀 말씀에 말씀을 이렇게 자주 이렇게 전하지 않다 보니까 말씀을 길게 할 수가 없어요. 제가 길게 하고 싶어도. 네네, 네, 네, 이해해 주시면 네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사실 어제 밤을 샜거든요. 밤을 새서 준비했는데도 길게 할 수가 없어요. 네, <laughs> 네, 음, 요즘 신명기 본문으로 저희가 큐티를 하고 있는데요. 여러분 다 큐티하고 계시죠? 어, 저도 이 신명기로 지금 큐티를 하면서 요즘 크게 한 가지 깨닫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예전에는 이 구약 성경을 읽으면 아, 왠지 너무 딱딱하고 어렵고, 그리고 신약보다는 왠지 하나님이 좀 더 멀게 느껴지고 그랬었습니다. 혹시 저만 그랬나요? 네, 다들 비슷한가요? 네. 아, 그런데요, 신명기를 보면 인칭대명사와 하나님을 합해서 같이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예를 들어서, 죄송해요, 우리 목사님 예를 들겠습니다. 손병세 목사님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과 우리 손병세 목사님이라고 이야기하는 것 어때요? 똑같아요? 달라요? 다르죠. 나의 손병세 목사님. 네, 네, 요거는 조금 네, 네, 네 조금 네, 좀 그렇긴 한데, 네, 근데 요런 식입니다. 이게, 이게, 이게 어떠냐면, 어떻게 이야기되냐면요, 너의 하나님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는데요. 신명기 십일 장에서만 이 표현이 열 번이 나옵니다. 그래서 또 궁금해가지고 많이 나오길래 궁금해서 신명기 일 장으로 갔어요. 세어보기 시작했어요. 왠지 많이 나올 것 같아서. 몇 번이나 나올까? 아까, 아까 오늘이라는 말 칠십 몇 번 나왔다 그랬잖아요. 제가 다 헤아렸거든요. 일 장부터 삼 장까지 해서 다 헤아렸어요. 너무 궁금해서 또 일 장부터 찾았어요. 직접 이렇게 세어보기 시작했어요. 근데 중간에 포기를 했어요. 왜 포기했게요? 아, 네, 잊어버려, 네. 네, 잊어버리지 않으려고 정말 노력했는데 제가 한 십 장 정도 가다가 포기했어요. 왜냐하면 너무 많이 나와서 더 이상 세지를 못하겠더라고요. 그래서 포기했어요. 그런데요, 이거를 처음부터 신명기 끝까지 세어본 분이 계시더라고요. 저희 신대원 교수님 중에 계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분이 쓰신 책을 참고를 했는데 다 합쳐서 이런 표현이 몇 번 나오는지 아십니까? 신명기에. 자, 질문입니다. 퀴즈. 몇 번 정도 나왔을까요? 자, 아까 오늘이, 오늘이 아까 칠십 몇 번 나왔다 그랬어요. 자, 나의, 너의 하나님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우리 하나님 여호와, 이런 표현 다 합쳐가지고 신명기에 과연 몇 번 정도 나왔을까요?
백오십 번, 이백삼십사 번. 네. 아, 네. 막, 네. 아, 감사합니다. 아우, 믿음이 좋으시네요. 네. 아우, 네. 어우, 네. 어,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마, 높이 부르셔가지고. <laughs> 어, 네. 몇 번 나왔냐면 히브리어 원어를 기준으로 해서요, 무려 삼백 번이 나옵니다. 정확하게 이백구십칠 번이 나옵니다. 여러분 놀랍지 않으세요? 이 신명기 본문으로 큐티를 하면 할수록 제가 어떤 편견이 깨어졌냐면, 너무 구약의 하나님 너무 구약 어렵고 너무 멀게 느껴지고, 아, 그냥 벽이 있었거든요. 그냥 좀 쉽게 이야기하면. 근데 우리 하나님 정말로 인격적인 분이시구나, 이 깨달음이 오는데, 와, 갑자기 이 사실이 그냥 저한테 너무 큰 은혜가 되고, 하나님이 이렇게 나를 가까이 하시고 친밀히 하신다는 이 사실이 그게 너무 위로가 되더라고요. 여러분, 저를 따라서 큰 목소리를 한번 우리 선포해 봅시다. 자, 제가 먼저 한번 해볼게요. 나의 하나님 여호와. 다시 한번요, 더 힘차게 나의 하나님 여호와. 자, 우리 이번에는 앞뒤 좌우분들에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너의 하나님 여호와. 한 번 더요. 다른 분들을 향해 너의 하나님 여호와. 우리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해보겠습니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 여러분 아멘이십니까? 이 하나님이요, 우리를 주목하시고 지금도 우리를 돌보고 계십니다. 십이 절과 십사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먼저 십이 절입니다. 시작. 네. 연초부터 연말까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눈이 항상 그 위에 있느니라. 네, 계속해서 십사 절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적당한 때에 나시니 너희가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것이요. 아멘. 앞에 십 절과 십일 절을 보시면 애굽 땅과 가나안 땅을 비교해서 말하는데요. 애굽 땅은 여러분 잘 알다시피 나일강이 있습니다. 그래서 물이 굉장히 풍부합니다. 여기는 인간의 노력으로 얼마든지 잘 살 수 있는 땅이에요. 왜냐하면 너무 물이 기후환경이 좋으니까. 그래서 잘 심기만 하면 무조건 열매를 맺을 수 있어요. 그런데 가나안 땅은 그게 아닙니다. 혹시 이스라엘 가보신 분 계신가요? 여기? 어, 네, 네, 목사님이랑 저랑 두, 네, 둘이네요. <laughs> 이스라엘은 잘 알다시피 산지입니다. 비가 오면 비가 고이질 않아요. 거의 흡수합니다. 땅의 비를 흡수해버려요. 그래서 이 땅은 어떤 땅이냐? 인간의 노력으로 뭔가를 이렇게 거둘 수 있는 땅이 아니에요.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만을 의지해야 되는 땅이 바로 가나안 땅입니다. 인간의 눈으로는 절대로 살 수 없을 것 같은데, 버틸 수 없을 것 같은데, 그런데 십이 절 말씀에 하나님께서 돌보아 주신대요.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눈이 항상 그 땅 위에 있대요. 언제부터? 연초부터 연말까지. 쉽게 이야기하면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내내. 여러분, 하나님이 바로 이런 분이십니다. 우리에게 시선을 떼지 않으시고요, 일 년 내내 항상 우리를 돌보시는 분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가 순종을 하기만 하면 적당한 때에 이른 비와 늦은 비를 내려주신대요. 가나안 땅에서 이른 비와 늦은 비는 필수적입니다. 이른 비는 시월 말부터 십이월 초까지 내리는 비인데요. 여름 동안에 이 뜨거운 햇빛을 받아서 땅이 메마르고 쩍쩍쩍쩍 갈라집니다. 근데 이 이른 비가 이 땅을 적셔줍니다. 그래서 이 시기에 농부들은요, 땅을 갈고요, 그 다음에 파종을 해요. 심는 거죠. 또 늦은 비는요, 삼, 사월에 내리는 비인데요. 이 늦은 비가 내려야지만 작물이 잘 성장하고 익어서 열매를 맺습니다.
여러분, 이른 비가 중요할까요? 늦은 비가 중요할까요? 아, 네, 아유, 바로 정답을 이야기하시네요. 네, <laughs> 네, 둘 다 중요합니다. 이거는 마치 이 동전의 앞뒤, 지폐의 양면과 같은 그런 개념과 좀 비슷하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둘 중, 이른 비, 늦은 비 둘 중에 하나라도 비가 안 오면요, 작물을 심지 못하거나 작물을 수확하지를 못합니다. 우리의 인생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늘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하지만 특별히 이른 비와 늦은 비의 은혜가 우리의 삶에 필요합니다. 음. 우리에게 그 은혜가 필요할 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 저는 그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우리 자녀들에게 이른 비의 은혜가 필요하겠구나. 왜냐면요, 아까 이른 비 말씀드렸죠. 이른 비는 비가 오면 땅을 갈고 씨를 심습니다. 우리 어린 자녀들에게 하나님께서 이른 비를 주셔서 이들의, 우리 어린 자녀들의 마음이 좋은 땅이 되어서 그 안에 복음의 씨앗이 잘 심겨지는 은혜가 있었으면 좋겠다. 그 은혜가 정말 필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요, 또 우리와 함께하는 부모님들에게는 늦은 비의 은혜가 필요한 것 같습니다. 최근에 저희 아버지도 좀 많이 편찮으셔서 병원에 가신 일이 많고, 또 우리 교회에서도 좀 환우분들이 좀 계신데, 특히 우리 부모님들에게 장수할 수 있는 건강의 축복, 어쩌면 그런 것들이 늦은 비의 은혜가 아닐까, 네, 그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우리에게 이른 비, 늦은 비의 은혜가 필요한 건 말할 것도 없고요. 그래서 이 시간 함께 음, 말씀 마무리하면서 우리 찬양하면서 이 시간 주님 앞에 한번 나아가면서 우리 기도하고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